계속해서 삼 번 미스터리 싱어의 립싱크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분 뭔가 끼둥이 같아, 끼둥이.
아, 이분 어려워.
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엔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
저런 소리 나올
실력자인데 못하는 척하는 것 같아.
우, 너의 향기가
어, 이거 비슷하다. 김윤아 씨랑.
들려오네.
실력자 같다, 실력자다.
우, 영원할 줄 알았던 스물다섯 스물하나.
그날의 노래가 바람에
이것도 맞는데?
이게 더 어울리는데.
어, 음치가 어울려, 음치가.
아, 영원할 줄 알았던 스물다섯 스물하나.
아,
마이크를 너무 쓸 줄 모르는데.
진짜 어렵다, 이 양반. 아, 진짜 어렵다.
김윤아 씨 약간 좀 놀라신 것 같아요.
감동하셨네요.
네.
분명히 실력자실 거라고 생각했는데
네. 아니에요?
마이크 너무 못 써.
음치 파트가 되게 자연스러워요. 그쵸?
어머, 올렸어요?
실력자 파트도 아주 자연스럽고 음치 파트도 너무 자연스러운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목소리를 잘 쓰시는 분이라서.
쓰신다는.
그래도 저분의 이제 율동을 관찰을 했습니다. 제 눈에는 유치원에서 나오는 율동이었어요.
아, 그래요? 그러니까 지금 노래가 좋아서 이 손동작이 멋있어 보이는데 노래가 바뀌면 나비야 나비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어.
Music Network, Mnet.